부동산 투자의 길잡이, 부동산 투자의 방향을 잡아드리는 대전 충청권 중심부동산 나침반 부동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현장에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어, 오늘은 지난번에 얼마 안 됐죠. 올렸던 어, 유명식당, 공주에 있는 유명식당 매매물건을 어, 지금 다시 재업로드를 하게 돼서 여러분들께 또 다시 어, 인사를 드렸고요. 음, 최근에 올렸던데, 올렸었는데 주인분이 또 이제 협의를 통해서 가격이 기존에 올렸던 금액보다 이억 오천이 지금 떨어졌습니다. 어, 지난번에 보셨던 분들 다시 한번 또 보시길 부탁드리고, 이억 오천이 지금 떨어졌다라는 거, 어, 그래서 그 부분 이제 이따 매매가는 다시 한번 수정을 해서 다시 말씀을 드릴 거고, 매물번호 바뀌어서 어, 보여드릴 거고, 현장 영상은 기존에 그냥 올렸던 거 그대로 사용을 할 테니까 기존에 보셨던 분들은 매매가만 확인하시고요. 혹시나 안 보셨던 분들은 그냥 요거 그대로 보시면 된다라는 거, 매물번호 바뀌고 매매가 바뀌고 제가 이렇게 초기 녹음을 해드린다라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현장 영상은 예전 그대로 쓰겠다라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어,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큐!
부동산 투자의 길잡이, 부동산 투자의 방향을 잡아드리는 대전 충청권 중심부동산 나침반 부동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현장에서 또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뭐 썸네일에서 보셨겠지만 어, 공주에 어, 위치한, 반포면에 위치한 어, 식당입니다. 식당, 유명한 식당 어, 매매 물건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는 워낙 지금 어, 유명한 곳이고요. 어, 장사가 계속 해마다 매출이 올라가고 있고, 대전, 공주에서는 뭐 웬만하면 맛집을 찾아다니시는 분들은 다 차-, 알고 계시는 그런 식당이고요. 뭐 다른 지역들까지도 검색을 해서 공주나 대전 인근에 오게 되면, 어, 아니면 동학사를 오게 되면 이제 그쪽 인근으로 찾아 들어오는, 어, 그런, 어, 식당입니다. 위치는 뭐 큰 대로변에 있지는 않지만, 어, 한적하게 어떻게 보면 동네 안쪽, 어, 산 밑에 위치를 하고 있어서 희한하게 어찌됐든 다 찾아 들어오고 검색해서 다 들어오는, 어, 유명 식당입니다. 그래서, 어, 처음에 말씀을 꼭 드리지만 전속 중개 매물로 진행을 하기로, 어, 주인분하고 약속을 했고요. 어, 다른 부동산들, 어, 저를 통해서 약속을 꼭 잡고 오셔야 된다라는 거, 손님들도 장사를 하고 있는 집이기 때문에 업무 방해가 될 수 있어서 직접 방문하셔가지고 먹어보는 건 뭐 혹시 여기 위치를 아시는 분들은 뭐 먹어보시는 건 상관은 없지만, 와서 주인 만나보셔봐야 아무 소용 없습니다. 어, 제가 분명히 마-, 망신당하지 마세요. 나침판에다 얘기하라고 하고 어, 솔직히 욕먹고 다시 돌아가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저희들 통해서 어, 문의를 주시면 제가 충분히 상담을 해드리고, 어, 그리고 내부도 뭐 충분히 어, 브레이크 타임 시간이나 약속을 잡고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의 수수료 아깝지 않도록 제가 또 한번 얘기하지만 어, 최선을 다해서 문제없이 잘 진행을 해드릴 테니까 저희들 통해 가지고 안전하게 어, 거래하시고, 부동산들 어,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어, 와서 물건 달라고 해봐야 아무 소용없고요. 저하고 주인분하고 잘 얘기를 해서 마무 이제 전속 중개로 진행을 하기로 했기 때문에 공동중개 할 테니까 연락 주세요. 어, 연락 주시고 업무들 찾아오셔가지고 방해하지 마시고 어, 하여튼 부탁드리면서 이번 매물도 좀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나침반 부동산은 어, 제가 설명드리는 어, 부분을 좀 잘 들으셔야 됩니다. 항상 제가 좀 꼼꼼하게 영상을 찍고요. 항상 설명을 좀 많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항상 컨셉에 맞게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설명을 좀 건너뛰고 보시고 그냥 그림만 보셔서는 절대 안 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설명 좀 꼼꼼하게 좀 항상 잘 들으시고 문의를 좀 주시길 부탁드리고, 저희들은 뭐 다른 데랑 좀 틀, 틀리죠. 어, 대표 공인중개사는 제가 직접 현장을 답사 촬영을 하고 있고요. 제가 어, 답사 촬영을 해서 올려드린 영상은 저를 통해서 약속을 잡고 보시러 오셔야 되고, 제가 현장에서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직원만 노출을 하지 않습니다. 그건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뭐 저희들은 마진을 붙이거나 허위 매물을 올리거나 문제 있는 매물들을 올리지 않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 어, 문제없게 저희들 진행을 해드리고요. 수수료 아까워서 여러분들이 부동산을 빼고 직거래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들의 수수료 아깝지 않도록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서 진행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전문 부동산을 통해서 항상 거래를 하시길 여러분들께 부탁을 드리며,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쇼츠 영상 올려드리잖아요. 예고편 올려드리는 건 그냥 예고편으로 보시고 이런 매물이 올라간다라는 건 참고만 하셨다가 본 영상 며칠 있으면 올라가니까 본 영상 보시라는 의미에서 예고편 올려드리는 거니까 쇼츠 영상 보시고 본 영상 기다리셨다가 문의 주시면 된, 된다라는 거, 그거 좀 참고 부탁드리면서 저희 광고 접수 받고 있습니다. 어, 화면에 연락처 띄워드릴 테니까요. 저희가 그냥 올, 어, 다양한 매물들 의뢰를 해주시면 영상 찍고 무료로 광고를 진행해드리고 있고요. 영상 찍기도 불편하신 분들은 어, 저희가 찾아가서 최선의 노출로 모자이크 처리해서 채, 어, 저희가 광고비를 지불해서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매매하거나 임대를 놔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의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시죠? 아직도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어, 알림 설정하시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매물들 바로바로 또 확인하실 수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이번 매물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앞에 보이는 건물이 오늘의 어, 주인공입니다. 어,
영상 순서 먼저 말씀드릴게요. 부동산 현황 먼저 설명을 드리고 드론으로 경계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현장 영상 보여드리고 세부 드론 영상 보여드리고 매매가 어, 말씀드리는 형태로 진행을 하도록 할 테니까 그거 좀 순서 좀 참고하셨다가 건너뛰기 해서 뭐 빨리 보셨다가 괜찮다 싶으시면 다시 돌아오셔가지고 꼼꼼하게 체크하시고, 매매가 항상 영상 세부 드론 영상 어, 후반부에 항상 있으니까 매매가 없다고 하지 마시고 어, 그렇게 음, 보시고 문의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부동산 현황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는 어, 충청남도 공주시 반포면 마암리입니다. 마암리. 그리고 필지가 두 필지예요. 건물이 있는 대지 부분하고 어, 현재 건물 뒤쪽으로 어, 되어 있는 답 부분, 어, 일반 어, 땅이 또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대지가 육백구십구 제곱미터로 이백십일 평, 그리고 답이 육백 제곱미터로 백팔십일 점 오 평으로 지금 총면적이 천이백구십구 제곱미터로 삼백구십이 점 구 평으로 지금 되어 있는데요. 별도 국토관리청 어, 토지를 어, 조명허가 받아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는 부분이 조금 넓게 있습니다. 그거는 제가 경계를 설명드릴 때 어, 설명을 조금 드릴게요. 그리고 현재 들어오는 이렇게 보시면 도로는 오래전부터 이 마을이 쓰고 있는 서로 어, 각자의 토지 소유자들이 각자의 땅들을 다 동의를 해서 어, 진입로를 이렇게 만들어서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진입할 수 있도록 음, 지원금을 받아가지고 시에서 뭐 이렇게 예산 받아갖고 깔은, 이렇게 보시면 아스콘 어, 도로죠. 이렇게 도로가 여기까지가 딱 되어 있고요. 요 위로 올라가는 도, 경우 땅도 그렇게 길은 접해 있습니다. 그래서 도로 문제는 전혀 문제 없이 건축허가 다 나고 사용하는데 아무 문제 없고, 어, 하여튼 오해하지 마시라는 거 그거 좀 참고 부탁드리고, 자, 그리고 여기는 어, 건축 면적이 천백구십구 점 육삼 제곱미터로 육십 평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어, 주구조는 조적조, 주용도는 근린생활시설 및 주택으로 현재는 지금 되어 있고요. 층수는 일 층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일반 음식점이 백팔 점 구 제곱미터로 삼십이 점 구 평이고요. 주택이 구십 점 칠삼 제곱미터로 이십칠 평으로 현재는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여기는 어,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지금 현재 여기 부분하고 요쪽 부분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 위쪽, 이쪽 분 땅, 그리고 제가 저 앞쪽으로도 지금 현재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또 있으니까 그거는 이따 현장 영상 할 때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건축연도 같은 경우는 천구백구십사 년 십일월 사일로 지금 되어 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유월 달에 매입을 하셔가지고 현재 가게로 오래된 구옥을 완전히 다 뜯어 고쳐가지고 가게로 만들으셨습니다. 그리고 이 주변, 어, 우, 우, 어떻게 보면 이제 우수로 같은 경우도 비 빠질 수, 물 내려올 수 있도록 이 주인분이 다 꾸며 놓으시고, 그 다음에 뭐 리모델링하고 꽃 심고, 지금 현재 가, 이제 겨울 이제 삼월이니까 지금 꽃이 안 폈지만 꽃이 피면 굉장히 이쁘다고 하니까 이따가 제가 어, 현장 영상 보여드릴 때 사진은 띄워드릴 테니까 그렇게 좀 참고하셔서, 어, 그렇게 현황은 뭐 그 정도만 우선은 하면 될 것 같네요. 예, 그 정도만 하면 될 것 같고, 예, 나머지는 제가 혹시 빠진 게 있으면 표에다가 띄워 드릴 테니까, 어, 표를 참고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어, 드론으로 경계 한번 보시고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론 항공사진 보면서 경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계는 제가 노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어, 대략적인 경계입니다. 조금 특이하죠. 어, 그리는데 힘들었습니다. 아, 공적장부를 확인해서 그리긴 했지만 오차 범위는 있을 수 있어요. 최대한 어, 맞게 그린다고는 했지만 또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고, 여기서 특히 설명을 좀 잘 들으셔야 됩니다. 첫 번째, 지금 대지가 있는 부분이, 건축물이 있는 부분이 이백십일 평, 이쪽이 지금 현재 답으로 되어 있는 백팔십일 점 오 평입니다. 어, 방향은 요게 지금 현재 남향이고요. 요게 서향입니다. 이쪽이 동향이고, 요렇게 우선 보시면 되고, 그리고 현재 음, 주인분이 또 요게 지금 제가 설명을 좀 드릴 부분이 어, 거의 여기가 국유지입니다. 국유지. 여기가 국, 국유지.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가는 길도 국유지, 여기 들어오는 길도 국유지, 그리고 여기는 충남, 아, 충청남도 땅, 충청남도 땅, 아, 국토관리청이 관리하는 충청남도 여기 다 땅입니다. 그래서 현재 주인이 쓰고 있는 부분 요렇게, 그 다음에 여기도 어, 지금 현재 어, 어, 충청남도 땅을 쓰고 계시고, 국유지 도로는 당연히 그냥 쓰면 되지만 여기도 어, 국유지, 음, 여기 국유지 부분, 그 다음에 여기도 이런 식으로 현재 어, 국유지 땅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나중에 요런 것들 다 점용허가 받아 가지고 쓰시면 되고, 어, 나머지는 비용을 내고 쓰시는 부분도 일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여기 들어가는 요 부분도 어, 국유지로 지금 국유지 땅으로 현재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여기가 희한하게 국유지 땅이 이 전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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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전체 요, 요 부분도 있고요. 올라가서 요 어, 이 일대 임야가 다 대부분 충청남도하고 어, 국유지 어, 소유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어, 점용허가 받아 쓰시다가 나중에 또 매입을 하셔도 어, 괜찮을 만한, 그리고 아니면 그냥 뭐, 뭐 점용허가 받아서 사용료 좀 내시고 쓰시는 것도 뭐 그렇게 비용이 어, 많지는 않으니까 우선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컨테이너 있고, 여기 컨테이너 있는 부분은 점용허가 받고 주차장도 일부 쓰고 계신 것 같고, 나머지 부분도 점용허가 받아서 쓰시는 형태 일부 있다라는 거, 그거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요게 이제 주차장 쓰고 있는 부분, 여기도 주차장, 여기 주차장, 그리고 이쪽이 뒷마당, 음, 요쪽에 이제 꽃이 피면 이쁘죠. 여기도 하단 이렇게 꽃이 피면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출입구가 이쪽으로 올라가서 이쪽으로 들어가는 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 주택이 이쪽 부분, 이쪽이 상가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정도 경계는 보시고 현장에서 설명을 드리는 걸로 할 테니까 경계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론 경계 보셨죠? 경계는 그렇게 보시고 둘러보시면 되고요. 뭐 전체적으로 좀 모양이 좀 독특하긴 하죠. 하지만 그 나머지 그 부분, 부분들, 나머지 좀 독특한 부분을 채워주는 부분들은 또 점용 허가를 받아서 또 사용료를 내고 있는데, 사용료는 뭐 국토관리청에다가 연 한 이십칠만 원, 월로 따지면 한 이만 원꼴 됩니다. 아, 그렇게 해서 내시고 편하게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점용 허가를 받고 나중에 활용도가 떨어지고 장기적으로 쓰, 썼을 때는 불하 신청을 해가지고 땅을 또 매입할 수도 있잖아요. 공시지가 금액으로. 그런 또 장점들도 있고요. 이쪽이 뭐 아시겠지만 반포, 마, 이제 동학사를 기준으로 학봉, 그리고 넘어와서 이제 봉곡, 그다음 마암, 이쪽들이 공주로 쭉 이어지는 이쪽들이요. 아시겠지만 식당들도 굉장히 유명한 것들도 많이 생기고 요새는 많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전에서 가깝고 완전히 동학사도 많이 바뀌었잖아요. 그러니까 어, 봉곡, 마암 이쪽들도 어, 굉장히 맛집들, 카페들, 그, 그러니까 뭐 건축을 하거나 식당을 할 수 있는, 이렇게 허가받을 수 있는 데들이 굉장히 귀하고 어, 많이들 생기고 있어서 장기적으로도 미래가치, 그리고 세종시하고도 이제 이제 뭐 더 연결하는 것도 좀 좋아졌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도 미래가치라든지 그다음에 여러 가지들이 좀 더 있을 거라는 거, 그거 좀 참고 부탁드리면서 현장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한번 둘러보시자고요. 이렇게 보시면 들어오는 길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넓, 뭐 약간의 오르막길이고 저쪽에 조금 사 차선 도로에서 진입하는데 그렇게 멀지는 않고요. 조금만 올라오면 이렇게 어, 있고요. 이쪽으로는 어, 주차장 공간이 이렇게 또 따로 밑에 좀 있고요. 컨테이너 부분도 주인분 건데 이것도 필요하시면 요거는 별도입니다. 별도로 협의를 하셔야 되고 필요 없으면 다 치울 겁니다. 그래서 이쪽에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또 전용 주차장이 이렇게 우선은 임시로 쓰고 있는 어, 부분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요, 당연히 뭐 이제 주차장은 아까 제가 보여드린 부분하고 이쪽도 있기는 하지만, 어, 여기는 뭐 땅 주인이 뭐 좀, 어, 한, 하여튼 뭐 오지를 않는다고 합니다. 이렇게 지금 보시면 거의 황무지처럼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하여튼 이렇게 쓰고 있는 현재는 그런 상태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쪽에도 주차장 공간이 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저 위를 먼저 한번 가볼까요? 이쪽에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집 뒤쪽으로, 가게 뒤쪽으로도 주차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쪽도 소나무 있는 데까지가 이렇게 보시면, 자, 요 앞쪽이 이제 불화받은, 요렇게 이쪽이, 아니 불화가 아니죠, 죄송합니다. 점용허가 받은 국토관리청 땅이고요.
요 밑으로 이렇게 해서 소나무 저 안쪽 일부하고, 그러니까 여기도 어 흙을 채우, 뭐 이쪽은 하여튼 토목공사를 그냥 하면 충분하게 될 것 같아요. 이쪽도 이렇게 해서 흙을 이제 긁어 내리면 저쪽까지 이렇게 공간, 저 나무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저쪽 나무를 경계로 해서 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경계는 제가 아까 설명을 드렸지만 이렇게 보시고 뒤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쪽으로도 보면 어떻게 보면 이쪽 뒤가 또 포인트거든요. 그러니까 이쪽도 이렇게 공간이 이렇게 뒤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또 잘 꾸미시면 여기, 그 다음 저쪽 위쪽 이런 데들을 좀 잘 꾸미셔 가지고 식당이나 카페를 운영하면서 야외에 또 활용하실 분들, 아니면 뭐 식, 캠핑 할 수 있는 뭐 식당 뭐 요렇게 여기, 여기는 운영하시면서 저쪽은 또 그런 공간으로 쓰셔서 뭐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면 여기 이쁘게 이제 꽃, 꽃, 이제 꽃 피면 이쁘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그러니까 요런 데들도 지금 현재 겨울이다 보니까 이렇게 하긴 하지만, 그러니까 요런 데들도 잘 꾸미시면 깔끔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그러니까 요런 것들도 뒤를 활용해서, 그러니까 멋스럽게 좀 꾸미실 분들이 꾸며서 활용을 하시면 굉장히 좋을 만한 어, 곳이라는 거, 그거 좀 참고 부탁드리면서 안으로 한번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가게 한번 내부 한번 보시자고. 요게 지금 주방입니다. 주방이고 우측으로 홀 공간이 있고요. 왼쪽으로도 홀 공간이 있습니다. 왼쪽 먼저 한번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깔끔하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죠. 이쪽에 이 인 자리, 여기도 의자 놓으면 한 삼 인, 사 인은 놓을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쪽도 사 인 자리 테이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인테리어도 깔끔하게 지금 되어 있고, 화장실이 이런 식으로 남녀 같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쪽이 이제 카, 이제 카운트 계산하는 데하고 주방 같이 있고요. 이쪽으로도 테이블이 이렇게 있습니다. 홀 공간처럼. 여기는 이제 칸막이 룸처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쪽에도 룸처럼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는 팔 인, 육 인 플러스 이 인 해가지고 팔 인으로 되어 있는데요. 인테리어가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죠. 여기는 뭐 고풍스럽고 앤틱스럽고 좀 이제 만화에서 나올 만한 뭐 그런 것들 이쁘게 좀 꾸며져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쪽도 홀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사 인 테이블 이런 식으로, 여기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쪽에도 사 인, 여기도 사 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쪽 공간에도 룸이 또 따로 있습니다. 이쪽에도 예약석처럼 쓸 수 있는 공간이 이쪽에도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기타 창고 공간, 이런 식으로 내부는 되어 있다라는 거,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할게요. 여기는. 자, 이제 현장 다 둘러보고 왔습니다. 아이고, 이 새들이 하도 짖어, <laughs> 짖어서 다 돌 던져, <laughs> 뭐 맞추진 않았습니다. 하여튼 다 쫓아냈습니다. 앞에다가 해가지고. 아이고, 이제 비행기가 안 하니까 이제 새들이 얼마나 우는지. 자, 그러면 잠깐 쉬어가겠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나침반 부동산이라고 이렇게 치시고 어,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바로 보입니다. 이쪽으로 어, 들어오시면 저희 또 블로그가 있으니까요. 여기서 다양한 매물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카테고리 여기 지금 제목에 보이시면 뭐 이런 식으로 클릭을 하셔서 주택이면 전원주택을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이렇게도 나오고요. 왼쪽으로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왼쪽으로 이 카테고리를 클릭해서 들어가셔도 어, 편하게 매물들 둘러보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하고는 좀 다르니까 없는 매물도 굉장히 많으니까 보시고 궁금한 매물들 전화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튜브 검색창에 나침반 부동산이라고 치시고 어, 검색을 누르시면 저희 채널이 이렇게 파랗게 이렇게 동그랗게 나오죠. 여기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이렇게 다양한 매물들이 쭉 카테고리별로 다 올려져 있습니다. 어, 동영상 여기 보시면 동영상이라고 되어 있는 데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매물 순서대로 쭉 다 나와 있고요. 재생 목록으로 들어가시면 뭐 전원주택, 토지, 공장, 창고 카테고리별로 또 나와 있으니까 들어가서 보시고 어, 둘러보시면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렇게 보시면 네이버 블로그하고 유튜브에 저희 다양한 매물들 보실 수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그럼 세부 드론 영상 보여드리고 매매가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할 테니까요. 세부 드론 영상 보시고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부 드론 영상 보셨죠? 그렇게 보시고 어, 둘러보시면 전체적인 분위기가 좀 나오기는 하지만, 지금은 현재 하, 꽃이 피고 푸릇푸릇하게 되면 굉장히 이쁜데 지금 겨울이고 이제 봄이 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아직은 이쁘지 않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좀 감안하시고, 아까 제가 띄워드렸던 이쁜 사진들 한번 참고하셔가지고 보시고, 여기 또 알고 계셨던 분들, 관심 있던 분들, 혹시 뭐 이제 요런 것들을 구해가지고 장사를 하실 분들이 좀 보시면 어, 될 것 같다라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매매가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매가는 십, 십억입니다. 십억. 어, 매매가는 십억, 이억 오천만 원, 십이억 오천에 나와 있다가 이억 오천이 떨어져서 그냥 십억으로 되어 있고요. 어, 하지만 십억에는 권리금, 시설, 영업권 등 일, 일부가 포함이 되어, 되어 있는 금액이 십억이라는 거, 매매가 플러스 알파 해서 십억이 된다라는 거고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렵게 이제 이, 이 땅을 매입하신 다음에 리모델링을 또 하셨고, 그리고 어, 영업허가 받고, 그리고 나서 어, 힘들게 고생하셔가지고 장사하셔서 현재는 유명한 식당으로 지금 만들어 놓으신 노하우와 위치적인 측면, 입지적인 측면, 그 다음에 이제 매출이 음, 한 지금 삼억, 어, 이제 연 삼억 이상이 나옵니다. 월로 한 따지면 한 삼천 좀 안 되게 좀 나오고 있는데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작년, 올해 갈수록 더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어, 그래서 그런 것들이 조금 이제 가만히 됐어요. 어, 그래서 그 부분들이 이제 영업권처럼 이제 그런 것들이 좀 있기 때문에 같은 업종, 만약에 이걸 그 같이 하고 싶다, 그대로 하고 싶다 그러면 주인분하고 협의를 하게 되면 이제 매매가 대 플러스 별도로 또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주인분하고 해서 이대로 그냥 운영을 할 수 있도록 하거나, 아니면 본인들이 진짜 자신 있게 잘 운영할 수 있는 분들이 들어오시면 이미 자리가 위치가 유명한 곳이기 때문에 자리 잡기는 굉장히 쉬울 겁니다. 예, 그래서 좀 맛있는 음식 실력 있으신 분들이 좀 들어오시면 여기도 매출이 어, 제가 볼 때는 한 이 년만 장사하면 이제 어, 그만큼 플러스 알파 된 것들은 커버가 충분히 될 거고요. 어, 뭐 그 사이엔 또 땅값도 올라갈 거고 위치적인 측면이 더 좋아지겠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 감안하면 뭐 하여튼 이제 그렇게 하셔야 될 것 같다라는 거. 그리고 조정은 이제 협의를 좀 해봐야 되겠지만 쉽지는 않을 겁니다. 하여튼 그거는 좀 알고 계시고 어, 문의를 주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물번호 확인하셔서 조, 전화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현장에서 더 좋은 매물로 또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